영하 1도입니다. 지금 현재 이곳은 영하 1도예요. 저 뭐냐 저 앞에 저
우리 지도에 없는 길을 가고 있어.
하나 둘 딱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크크 바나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
저 또 김 사장
미진이하고 차 안에서 지금 저희가 시작 멘트를 좀 했는데요. 어디냐면 여기도 역시 제주도입니다.
제주도에는
밤에 할 게 없다.
맞아요. 제주도는 이상하게 하루가 짧은 것 같아요.
밤에 진짜 할 게 없을까?
할 게 있을까요?
친구들끼리 순수하게 그냥 노세노세 그런 분들은 이제 밖에서 야, 제주 밤에 할 게 없다.
맞아요.
왜 없겠습니까?
여러분 밤에 할 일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찾았습니다.
낮에는 차도 많고
관광객들도 너무 많고 어딜 가도 웨이팅에.
치잖아 조금.
맞아요.
중산간 길이 오시면 한적하게 산림욕처럼 도로를 이렇게 편안하게 다니실 수가 있는 데가 있습니다. 왜 우리가 제주에는 올레길, 둘레길 이런 길이 있잖아.
네. 네네.
근데 거기 열심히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
난 걸어 다니는데 그걸 언제 다 다니냐.
난 내 취향 아니다. 나는 차로 다니는 게 좋다. 차로 다닐 수 있는 코스 저희가 오늘 한번 좀 다녀볼 거고요. 오늘 낮에 보니까 여기가 눈이 좀 많이 녹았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다니기 좀 편할 것 같고 반 이상 올라가면 거기에는 눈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몇 센치 예상?
한 그래도 5cm?
5cm 아니면?
5cm?
틀리면?
틀리면? 아, 또 공약 있나요? <laughs>
아니 뭐 내기라는 건 해야 맛있지 않나. 응?
아니요, 전 무조건 5cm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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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최하 10cm.
진짜로요? 최하?
응, 최하 10cm.
눈, 지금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그냥 진짜 아스팔트 도로거든요?
여기는 눈이 없지.
눈이 없는데
근데 올라가는데 10cm가 있다.
나는 내가 목적지에 딱 다다랐을 때는 최하 10cm.
억지 부리시면 안 돼요. 10cm 나올 때까지 가시면 안 돼요.
아, 알았어. 아니, 길이 있는 데까지만.
오케이.
치면은
지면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하지?
뭐 해줄 건데?
뭐 하죠? <laughs>
어? 미진이가 잘할 수 있는 미진이 특기를 보여주세요.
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<laughs> 뭐 아까 뭐 썰매 부시기?
아, 그런 거 하지 마. <laughs>
<laughs>
미진이는 노래를 잘하는가?
노래요. 아, 노래는 또 제가 또 술 한잔을 해야지 <laughs> 나오는.
어? 이거 뭐 술 먹여달라는 얘긴데. <laughs> 어?
<laughs> 술 한잔 해야 또 흥이 나와서 나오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술 한잔 하는 걸로 해가지고 미진이 노래를 듣겠습니다.
<laughs>
미진이가 지면은 중산간 도로의 이 약간 산길, 약간 오프로드라고 보시면 돼요, 여러분. 오프로드로 달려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
고!
영하 1도입니다. 지금 현재 이곳은 영하 1도예요.
길이 있었는데 여기가 차가 지나다니긴 했나 봐요. 여기 딱 차 바퀴 모양대로.
저 뭐냐 저 앞에 저거 뭐냐 저거 뭐 돌아다닌다.
신기하다. 뭐예요? 못 봤어요.
여기
와, 신기하다.
자, 여러분 이렇게 가다 보면은 노루, 고라니, 노루, 고라니.
여러분 클럽이에요. <laughs>
딴딴따라 딴.
제가 그걸 클럽으로 만들어드렸어요.
요즘 클럽에서 무슨 음악이 유행이야?
요새 많이 나와.
어? 어? 어떤 노래야?
<laughs> 너무 많이 나오는데.
어? 그래도 제일 흥에 겨운 거.
코카인데 그죠?
아, 코카인. 어?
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구조해달라는 줄 알 수 있으니까. 다시 줄이고 지금 차 타고 있습니다.
<coughs> 여러분 이렇게 가던 길에 노루가 한 마리 앞으로 지나갔어요. 근데 노루가 느긋해.
아, 사람이 안 올 걸 아는 것 같아요, 내 생각에.
느긋.
<laughs> 저희 아까 낮에 노루 봤잖아요. 아, 그거 못 찍어서 너무 아쉬워요.
노루 궁뎅이는 하얘.
내가 그거를 <laughs> 노루 궁뎅이 버섯을 보면서 왜 이게 이름이 노루 궁뎅이 버섯일까 했는데 진짜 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왜 노루 궁뎅이 버섯이.
여러분 여기 제주 이쪽 도로에는요 핸드폰이 안 터집니다.
대한민국 5G 시대에서 지금 핸드폰 안 터지는 것이 있어서 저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. 아, 귀여워. 가운데 동물들 발자국이. 와, 점점 이제 그 센치가 보여요. 이제 점점 이제 깊어지고. <laughs>
이제 공약에 점점 후달리는 거야 이제.
정확하게 지금 9시 15분입니다.
고정.
10분 정도 좀 올라왔는데 영하 2도가 떨어져요, 바로. 아까 영하 1도였는데 지금 영하 3도. 저기도 지프 군단이에요. 와, 너무 멋있는데? 난리가 났어요. 끼리 야간 드라이빙을 하다가 이렇게 동호회 분들을 만난 것 같아요.
여기 우측이죠.
지프 너무 멋있다. 우와, 너무 멋있다.
자, 그리고 여러분 이제 여기에 이제 지도상의 길로는 다 왔습니다. 우리 지도에 없는 길을 가고 있어.
아,
더 이상 지도에 길이 안 나와. 이런 길로 이렇게 오고
장난 아닙니다.
20cm 넘는 것 같아요.
종아리 잠길 것 같은데요, 거의? 약간 해리포터에 나오는 나무들 같아요. 장난 아니에요.
여기 타이어 들어간 깊이 봐봐.
와, 타이어 들어간 깊이 봐요.
이 밑으로 더 있어. <laughs> 이만큼 있어.
장난 아니에요, 진짜. 진짜 사장님 발 다 잠겼어, 지금.
이거 봐, 이만큼 있어. 겠다.
아까부터 인정하고 있어서 저는 깔끔합니다. 인정하는 거 뭐. 이 발자국은 과연 어떤 동물의 발자국일까요?
자, 여러분 여기가 그 한라산 그 약간의 이제 위에 동네. 이렇게 깊어요, 여러분. 여기
장난 아니에요.
이거 밑으로 더 있거든요, 솔직히. 아까 내기는 제가 이겼고요, 여러분.
네, 그리고 일단 운전을 해주신 김 사장님께 박수를.
아, 근데 빡세다.
아, 진짜 저는 못해요, 저는 이거.
여러분, 이런 산행길도 한 번쯤 해볼 재미는 있다.
도전해보세요.
자, 그러면 저희는 또 내려가겠습니다.
빨리 내려가야 돼요.
언제 내려가냐 이거? 어씨. 자, 여러분 다시 내려갑니다. 자, 여러분, 저희가 이 제주 중산간도로에서 자꾸 저 안 보여요 지금 <laughs> 여러분.
<laughs>
이게 안경에 이게 자꾸 껴가지고
마스크까지 해가지고.
약간 산길로 눈이 대략 몇 센치?
제 생각에는 그래도 진짜 정말 깊은 데는 80cm는 되지 않았나.
에? 80?
네.
아, 80은 오바다.
80은 됐을 거예요. 왜냐면은 그 밑에 얼음이 있잖아요. 얼어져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아까 발로 이렇게 차셨잖아요.
뭐
계속 들어간다니까요.
그냥 뭐 좀 많아서 한 4, 50cm.
아니야, 저는 진짜 80.
어?
왜냐면 <laughs> 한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충분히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.
80이면 저기요. 어?
제가 키가 한 2m 10이니까.
50. 아, 그래?
<laughs>
저희 야간에 돌아봤고요. 친구들이나 연인 사이인 기타 뭐 가족분들 뭐 이렇게 높게까지 올라가는 건 좀 무리수가 있어도 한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오시는 거 재밌습니다.
대신 안전하게.
어? 야간 산행을 해봤고요. 새로운 경험 재밌습니다. 그리고 약간 힐링.
맞아요. 힐링. 그리고 진짜 이거는 제가 인생에서 경험을 해볼 수 있을까 말까 한 경험이라서 좀 너무 감사드려요, 사장님한테 오히려.
<laughs>
진짜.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저한테 선물 주신 것 같아요.
아유, 고마워. 좋게 얘기해줘서 너무 고마워.
진짜 진짜. 근데 진심으로 저 너무 감동받았어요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글거리는 게.
<laughs> 아유, 오징어. 자, 이래서 오늘 야간 산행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편이 또 있습니다, 여러분. 다음 편을 또 기대해 주시고요.
다음에 만나요.